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시간에는 감귤, 감귤 하나만 제대로 한번 조져 보겠습니다. 일단은 감귤을 보실 때 첫 번째는 이 크기, 사이즈 보셔야 됩니다. 소위 말, 말해서 그 가장 당도가 좋고 그 시세가 많이 나오는 그 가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 투엘에서 투에스 이렇게 사이즈 표기가 되어 있는데, 원래는 쓰리엘에서 쓰리에스 이렇게 특대가 특소가까지 나옵니다. 이 중에서 어, 가장 당도가 좋은 가수는 이 S, 이 S자가 가장 시세가 높게 나옵니다. 그래서 S를 이 기점으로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 투엘에서 이렇게 올라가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꺾이는 그래프예요. 다시 한번 투엘에서 밑바닥 시세에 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S의 정점을 찍고 투에서 살짝 내려와서 쓰리에스에서 이렇게 쫙 내려갑니다. 이게 일반적인 감귤 시세 그래프입니다. 자, 이제 감귤을 본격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감귤은 첫 출하될 때 극조생이란 품종으로 노지 감귤 출하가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감귤 제철이 되면은 조생, 여러분이 잘 아는 조생 품종이 출하가 됩니다. 일단 크게 봤으면은 일단 그 깔, 소위 말해 색을 봐야겠죠. 이 착색은 아우 이제 이게 이 썩은 게 나오네요. 이런 건 이게 썩은 게 이게 한 몇 개씩 나오면은 이게 다 번져요. 그러니까 바이러스처럼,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싹 번져버립니다. 왜냐면은 이런 터진 거는 이 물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다 번져가지고 그 멀쩡한 귤까지 금방 상하게 만들어요. 그래서 저장성을 중시하시는 분들은 항상 터진 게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색을 보자면은 이거는 착색이 전반적으로 좋은 편이에요. 진하고 그 여러분이 아시는 일반적인 이 귤 색깔, 이 색깔이 나와야 좋습니다. 뭐 안 좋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귤, 이 귤을 보시면은 예, 딱 봐도 안 좋아 보이죠? 일단은 이게 첫 번째로 지적해야 될 게 왜 이런 귤이 안 좋은가 보면은 이런 녹색깔 많이 있는 게 별로 안 좋습니다. 숙성이 덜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당도가 당연히 떨어지겠죠. 그리고 이게 점 같은 게 보이시는데 이걸 소위 말해 깨삽이라고 합니다. 이러면 상품 가치가 좋지가 않아요. 이건 착색도 안 좋고 전체적으로 삽이 더 많습니다.
이런 거는 상품 가치가 진짜 없어요. 이건 시세가 안 나올 수밖에 없는 그 상품입니다. 이런 거. 그래서 구매하실 때 이런 상품들은 가급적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소위 말해 그 브랜드, 그 브랜드 감귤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는 이 다우렁 감귤, 예, 이 품목하고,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하레 감귤, 이게 크게 좀 쳐주는 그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 브랜드, 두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구매하실 때 그 일반 그 조생 감귤을 제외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그 타이벡 감귤이 있습니다. 이 타이벡 농법은 그 타이벡이란 그 비닐이 있어요. 그거를 농사할 때 바닥에 깔아서 일조량을 인위적으로 증가시키는 것입니다. 일조량이 증가되니 당연히 이런 그 귤에 대한 착색도 상당히 많이 진행될 테고 당도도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타이벡이라고 무조건 맛있는 건 아니니 항상 맛을 보셔야 합니다. 자, 이 상품 한번 맛을 보고 평가를 해볼게요. 네, 타이벡 농법으로 재배된 하레 타이벡 감귤입니다. 네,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음, 좋아요. 이 정도면은 지금 오, 오늘 들어온 귤 중에 거의 최상급, 거의 최상급 귤입니다. 그렇다고 타이벡이라고 무조건 맛있는 게 아니에요. 제가 한번 또 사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것도 소위 타이벡이라 써있는데 음, 까이 착색부터 좀 약하죠. 약간 사비도 있고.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. 음, 그냥 먹을만 한데 뭐 아주 맛있는 편은 아닙니다. 솔직히 일반 조생과 크게 맛 차이는 없어요. 네, 그리고 이 피해야 될 귤은 예, 이게 속이 빈 귤들이 있습니다. 이게 눅눅히 들어가는 거, 이런 건 당도가 전혀 안 나와요. 속빈 감귤, 이건 무조건 맛없어요.
맛있다.
맛이 랜덤이야. 속빈 건 맛이 없어. 음, 이런 건 맛이 맛이 없어.
맛있는데.
맛없죠? 이게 섞여져 있어. 이게 속빈 감귤이 있고 이게 깍찬 감귤이 있는데 속빈 감귤은 아예 맛이 떨어지더라고요.
음, 그러네. 음,
예. 마시는 건 엄청 맛있는데 섞여져 있어 이게.
음.
나오죠 이게. 이런 건 위험해. 아무리 좀 맛있게 봐도.
전체적으로 다
예, 이런 건 위험해.
이걸 먹은 게 이거였거든. 이게 맛있는 거였어.
그래서 이 물건을 이게 전체적으로 다 봐야 돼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
유일하게 달기만 한 거야.
예.
시죠?
이 보시면은 여기 막 지비브릭스 써 있고 이게 당도를 자랑한다 있는데 같은 박스에 있는 물건마다 이렇게 맛이 다를 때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물건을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말한 이런 약간 속빈 감귤 같은 거, 이런 거 나오면은 당도가 떨어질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. 속이 깍 차고 약간 뒤에 울퉁불퉁한 소위 말해 그 꽃귤 같은 거, 그런 깍 찬 귤이 맛있습니다. 그런 당도가 나오는 귤은 일반적으로 그 껍질을 벗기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반면에 이런 그 속빈 귤들은 껍질이 쉽게 쉽게 막 잘 잘 벗겨집니다. 맛과 모양과 그 상품 가치, 그러니까 맛하고 상품 가치가 백 퍼센트 조화되진 않아요. 이 보시면은 깔이 전반적으로 좋진 않습니다. 근데 이 상품이 오늘 맛으로는 최고로 좋았어요. 제 보기에. 제 맛을 한번 다시 평가해 보겠습니다. 자, 한 입에 확. 훌륭해요. 맛은 오늘 이게 최고입니다. 최고. 뭐 생긴 건 좀 못생겼지만은 이게 저농약 제품이라 이게 상처가 좀 있어요. 아, 근데 맛은 단연 이게 최고입니다. 타이백 저리가라예요. 오늘 가장 훌륭하네요, 맛은. 썩은 게 좀 나오죠. 이렇게 그 고려해야 할 요소가 맛뿐만 아니라 그 모양하고 신선도도 중요하기 때문에 맛 하나만 가지고 이 물건을 구매할 수가 없어요. 이게 사용하는 용도가 일반 뭐 회사나 학교 납품용인지 아니면은 고급 과일, 백화점이나 뭐 고급 과일점에서 파는 용도인지 그거에 따라서 다 이게 구매하는 방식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
일단 이렇게 다 오 킬로그램로 나오고요. 그리고 이렇게 십 킬로그램로 나오는 귤들이 있습니다. 십 킬로그램로 나오는 귤. 차이가 뭐냐 물으신다면은 당연히 중량이 많다는 거죠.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말하자면은 십 킬로그램짜리는 오 킬로그램만큼 품질이 좋지가 않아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곱도이락 같은 상품을 보자면은 이런 그 곱도이락 감귤은 오 킬로그램로, 오 킬로그램로도 출하되고 십 킬로그램로도 출하가 됩니다. 하지만 품질은 오 킬로그램가 좀 더 좋아요. 십 킬로그램는 약간 이게 그 대량 그 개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오 킬로그램보다 일반적으로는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또한 그 최상급, 소위 최상급 감귤은 사이즈나 개념을 깨버릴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처음에 말했다시피 투엘에서 투에스 이 중에서 S가 가장 당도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좋은 귤들은 투엘도 맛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상식을 다 깨버리죠. 그렇기 때문에 뭐 판매하시는 분들이나 뭐 소비자분들께서는 진짜 좋은 가-, 좋은 과일, 좋은 감귤이면은 사이즈 개념을 깨버리기 때문에 비싼 돈 주고 S를 먹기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투에스 사이즈 먹어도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는 최상급 과일은 이런 사이즈 개념을 깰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S를 집착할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. 예, 이게 쓰리엘 사이즈, 쓰리엘 사이즈입니다. 보시면은 엄청 커요. 보시다시피 쓰리엘 사이즈. 쓰리엘 사이즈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출하주마다 출하를 하시는 분이 있고 작업에 의해서 출하를 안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그리고 투에스보다 더 작은 쓰리에스, 소가, 소위 말해 소가, 이게 소가입니다. 보시면은 엄청 작아요. 이게 엄청 작아요. 네, 투에스랑 또 비교해 드릴게요. 이게 쓰리에스 소가 사이즈고 투에스는 이 정도는 되거든요. 그래도. 네. 자, 크기 차이가 보이시나요? 얘가 소가, 얘가 투에스. 소가도 좀 출하량이 적긴 해요. 왜냐면은 이 표준 규격에서 제외된 사이즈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투엘에서 투에스까지 표준 규격에서 제외된 사이즈이기 때문에 출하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네, 다시 하래 타이베로 돌아왔어요. 오늘 시세로는 이게 가장 높게 나올 것 같아요. 한 이 S 사이즈, 그 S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일단 이만 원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게 이런 귤은 어디로 유통되냐? 시중에서는 유통되기가 힘들어요. 이게 가격이 경매가가 이만 원대 나오면은 솔직히 일반 소비자가 이 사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거의 다 이제 백화점 납품으로 빠져버립니다. 가서 제 작업을 통해서 단가는 더 올라가겠죠. 예, 오늘 감귤, 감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예, 감귤 제철 본격적으로 이제 돌아왔습니다. 겨울에는 이제 방포사에서 귤 까먹는 재미가 있죠. 다들 현명하게 감귤을 고르셔서 맛있는 감귤 소비하시길 바랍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